32장 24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702면에 나와 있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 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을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계속해서 이스라엘 역대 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늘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오늘 평가를 하고 있는 부분을 보게 되는데요. 사실 히스기야가 완벽한 사람이냐 또 얼만큼 대단한 왕이었냐라고 하는 것을 냉정하게 평가했을 때 여러분 뭐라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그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다, 완벽한 왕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역대기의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히스기야의 어떤 부족함 혹은 잘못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죠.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될 때도 있었고 또 그가 교만할 때도 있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교만함을 굳이 이렇게 들추어서 오늘 본문에 빼도 박도 못하게 딱 기록을 했어요. 마치 히스기야 왕의 어떤 그 매끈한 인생의 기록에서 마치 기스를 내는 것처럼 그런 어떤 장치를 오늘 역대기 기자는 사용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히스기야를 생각할 때 대부분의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습니까? 사실 성경은 이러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히스기야를 평가할 때 그래도 이스라엘 역대 왕들 중에 가장 위대한 왕들 중 한 사람이다. 그렇게 성경은 평가하고 있거든요. 이 사실은 달라지지 않아요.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가 이스라엘 왕들 중 가장 하나님이 인정한 왕 하면 첫 번째로 다윗 왕을 꼽죠. 그리고 그래도 한때 참 괜찮았었던 왕 그러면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을 꼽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히스기야도 성경에서 평가할 때는 이 두 사람과 버금가는 왕으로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통 설교하는 설교자들이나 우리가 어떤 성경을 묵상할 때 굉장히 다윗에 대한 어떤 에피소드나 다윗의 행적을 많이 우리가 찬양하고 또 본을 삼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이 굉장히 큰 덩어리로 그렇게 느껴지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굉장히 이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을 높이 평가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 히스기야가 치리했던 그 시대가 굉장히 어려웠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공부할 때 항상 이스라엘의 어떤 반목을 잡는 것과 같은 그런 제국들이 있었어요. 뭐 아시리아 제국, 그리고 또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이 있었죠. 그런데 그 틈새에서 그래도 이스라엘의 어떤 평화와 번영을 구가했었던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지금도 히스기야 왕 하면 굉장히 좋은 왕, 선왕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시기 이후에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예루살렘을 재건해야 됐을 때 실제 그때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이 어떤 왕을, 어떤 시대를 롤 모델로 삼았냐? 다윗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솔로몬의 시대가 아니라 바로 이 히스기야 시대를 모델로 삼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만큼 히스기야의 업적이나 신앙은 유대인들에게 각별합니다. 그리고 역대기도 그런 히스기야를 이상적인 왕으로 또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저는 오늘 나름대로 이 새벽을 준비하고 또 묵상하면서 이 원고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거든요. 히스기야의 평가에 대한 숨겨진 비밀. 예, 이렇게 한번 제목을 붙여봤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굉장히 선한 왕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 그가 부족하고 인생의 기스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과 동일선상에서 여겨지는 그 평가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오늘 본문을 어떻게 주해한다라고 하기보다는 좀 긴 안목에서 우리가 묵상하고 또 우리 공동체를 좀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히스기야 왕이 완벽하지 못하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처음에 나누었었는데요. 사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온전한 사람 없죠. 우리 인생은 누구나 나중에 어떻게 평가를 받든 간에 사실 따지고 보면 그 이면에는 실패도 하고 또 실수도 하고 또 우리가 모르는 알려지지 않은 악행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사실 성도님들이 저를 사랑하시고 예쁘게 봐주셔서 그렇지 제 자신을 두고 볼 때 하나님과 나만 아는 일대일의 관계에서 정말 부끄러운 악행들 있어요. 사람들은 다 그것을 알 겁니다. 양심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장치 안에서 분명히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가 그래도 선왕으로 평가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 지금까지도 그 이면에 어떠한 비밀이 숨겨져 있느냐. 오늘 보십시오. 24절에 보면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고 시작합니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뭘 했죠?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했더니 그에게 대답하시고 이적을 보이셨어요. 여러분, 이거를 보면 히스기야는 이때 병들었을 때 어땠다는 거예요? 사실 죽어야 됐었어요. 그죠? 근데 뭐 때문에 지금 살아난 거죠? 아니, 그래요. 기도했어요. 기도하는 거 중요한데 그 이후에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죠. 들어주셔서 이적 때문에 지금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사실 히스기야는 병에 걸려서 그가 지금 좋은 왕으로 평가받기 이전에 죽었어야 했습니다. 그의 운명은. 그런데 누구 때문에 살아났죠? 하나님 때문에 살아났어요. 또 그 뒤에도 보니까 히스기야가 마음에 교만했대요. 교만했는데 또 이때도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어요. 그리고 이때는 특별히 백성들의 마음까지 전부 다 회개하고 뉘우쳤대요. 근데 그걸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더니 결국에는 히스기야가 해냈어요. 그 어려운 아시리아와 바벨론의 틈새에서도 정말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어떤 그 나라다운 그런 나라로 재건하려고 노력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를 통해서 평안한 그 이스라엘의 시대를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볼 때 결국 히스기야가 부족하고 교만할 때도 있었고 죽을 뻔할 때도 있었지만 결국은 누구 때문에 살았습니까? 하나님이 용서하셨기 때문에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는 이 사실을 놓고 봤을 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우리 양심 가운데 적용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고 저는 묵상하게 되었어요. 뭐냐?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요. 근데 사실 나 어제 죽을 수도 있었거든요. 죽을 수도 있었는데 내가 오늘 눈을 뜨고 새벽을 맞고 내가 하루를 더 맞는 거는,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맞습니다. 눈 뜨고 내가 건강하니까 맞는 거지. 내가 어제 열심히 살았으니까 내가 오늘도 나의 하루가 주어지는 거지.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고 내 인생을 연장시켜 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살아있는 거지. 예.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거, 내가 건강관리 잘하고 어제 오메가3 잘 먹었으니까 살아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히스기야가 그래도 선한 왕으로 평가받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그를 실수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셨기 때문에 살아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제가 뭐 짧은 목회지만 뭐 10년 좀 넘었나요? 목회하고 또 공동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생활해 오면서 한 가지 느낀 게 있어요. 심방도 하고 또 제 삶을, 또 성도들의 삶뿐만 아니라 제 삶을 돌아봤을 때도 항상 이러한 마음이 전제에 깔려 있습니다. 뭐냐면 저 많이 힘듭니다. 지금 힘듭니다. 여러분 안 힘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성도들 중에. 목사님들도 다 힘들어요. 다 힘들어요. 근데 어떤 게 있냐면 제가 더 힘듭니다. 나 진짜 오래 힘들었어요. 힘듭니다. 그런데 정말 힘들었는데 그래도 우리 공동체가, 내가 여기에 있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당신과 내가 여기 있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지금 그만큼 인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그 마음들이 다 있더라고요. 사실 그것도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감사해요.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껏 인내해 오시고 참아 오시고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오신 것, 사실 그것 때문에 교회가 존재하는 거죠. 감사해요. 감사한데 그런데 그게 100% 답이냐? 아니라는 거죠. 우리 공동체가 있는 거는 내가 참기 때문에, 내가 뭘 잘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흠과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살아있는 거고 우리 공동체의 내일을 오늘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서 그럼 내가 그것을 인내하고 있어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들의 삶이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얼마나 힘든 일 있으세요? 얼마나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으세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는 겸손해야 합니다. 왜요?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끝까지 인내하신 그 십자가 때문에, 그 십자가의 사랑과 헌신과 용서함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있는 거지, 내가 잘해서 내가 뭔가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금해서 살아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을 바라볼 때 우리는 분명히 십자가 앞에서 더 겸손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올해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다고 하는데 벌써 1년이 갔네요. 돌아보니까 참 힘들었죠. 참 답답했죠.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욱더 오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우리 기도 제목들을 내려놓고 또 주님과 함께 앞으로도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손 꼭 붙잡는 귀한 새벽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